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S와 X refresh 버전에 대한 소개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먼저 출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과연 얼마나 바뀌었을까요? 그로 인해 소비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refresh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Frost Blue라는 신규 컬러입니다. 기존에는 Deep Blue보다도 밝고 빙하 Blue보단 진한 색감이 굉장히 눈에 띄는 색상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색상을 선택하시게 된다면 하나 약 350만원이 추가되지만 워낙 반응이 좋아서 벌써부터 인기 컬러 느낌이 팍팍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고급감이 한층 더 올라갔습니다. Ambient light가 새로 들어가게 되면서 차량에 탑승하면 전용 애니메이션과 함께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며 도어 포켓과 발판 조명은 원하는 색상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죠. 가장 놀라운 부분은 주행거리의 증가입니다. 모델 S Long Range trim 기준으로 최대 660km까지 주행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지금까지 출시된 테슬라 차량 중 가장 긴 주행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휠과 공기역학적인 부분도 한몫했다고 볼 수 있고요. 또한 정숙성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도 조용한 편이었지만 능동형 noise canceling 기술이 추가되면서 더욱더 정숙한 주행이 가능해졌으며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승차감도 굉장히 크게 향상되었다고 했죠. 모델 X의 경우에는 3열 공간도 넓어져서 가족 단위의 탑승자에게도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이번 변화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도 많았지만 아쉽다는 목소리도 제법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고급화는 만족스럽지만 완전히 새로운 기술이 빠진 점이 아쉬웠다 라는 반응도 눈에 들어옵니다. 외관의 디자인이 거의 그대로라는 점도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겠죠. 한 테슬라 관련 인플루언서는 모델 S와 X는 여전히 각 segment에서 최고라며 차량의 판매보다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 수익 모델에 테슬라가 집중하는 점이 긍정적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refresh 발표와 함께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자율주행 시스템 차량에 대해서 먼저 절차를 간소화한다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테슬라가 준비 중인 로보택시 서비스나 사이버캡 출시를 더욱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게 해주는 긍정적인 신호라고도 볼 수 있죠. 게다가 FSD 기능이 노인들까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해주는 실제 사례도 함께 소개되면서 테슬라가 자동차 브랜드를 넘어 미래 이동수단 전체를 바꿔나가는 브랜드로서도 자리를 잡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은 내용이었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S와 X의 변화는 어떻게 보면 아쉬울 수도 있지만 사용자의 만족도는 충분히 높일 수 있을 만한 변화들은 있다고 보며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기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